여러분들 너무 무섭습니다. 무서워요. 아, 무서워. 여기서 뭐를 타라는 것 같은데. 아씨, 왜 이렇게 무서워 이거? 아씨. 와, 와, 와. 빨리 가고 싶다. 잠깐만, 잠깐만, 망했다, 망했다. 이럴 때? 와씨, 망했는데. 일단 다 죽여봐. 아, 근데 여기 뭐 들어와. 튀어! 야, 야, 씨. 아이씨. 와, 들어와! 차! 투아, 투아! 아, 무사무혈! 육로! 육룡 나르샤다단! 와, 차! 뭐야, 이거? 와씨. 아, 너무 아파. 내가 어떻게 가라는 거야? 아씨. 일단 이거부터 부숴야겠네. 아이씨, 저리 가. 이건 하나도 안 무서워. 와! 튀어! 튀어! 이쪽 길로 일단 먼저 튀어. 들어와. 그렇지. 너 좀비 너는 하나도 안 무서워. 일단. 아이씨. 알았다. 아이씨. 튀어. 아이고. 아, 이상한 거 탔어. 씨. 튀어. 뭐야? 월드 밖으로 돌아섰다. 아! 아, 짜증나네, 이거. 와, 나 진짜. 아, 난이도 켜도 아무 문제 없어요, 저. 아, 이거 시야가 잘 안 보이네. 뭐 죽여봐.
죽여봐. 아, 진짜 지금 짜증나서 그런데요, 지금. 아, 나 진짜 인챈트. 와, 진짜. 와, 짜증나서 그런데 이거 진짜. 와, 나 진짜 이거 짜증나네. 아, 인챈트 됐다 이거. 아, 어, 다 한 방이거든. 아, 멍청하다, 멍청하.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지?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지? 네, 이거 필요 없어요. 네. 자, 이거 하나면 돼요. 네. 이 무적칼. 그리고 무적. 다른 건 다 필요 없어. 네. 제가 좀 지금 짜증나서 그런 거거든요. 뭐. 좀 지나갈게요, 여러분들. 뭐. 나 공격하게, 공격하게, 공격해봐, 해봐, 해봐. 해봐, 해봐. 해봐. 잠깐만요, 네. 아, 지금 완전 짜증나서 그러는데, 지금. 이딴 거 필요 없고, 좀 인챈트를 해야겠네. 자, 인챈트를 좀 할게요. 그런데, 아, 지금 너희 무서워서 그러는 거 아니거든? 에이, 진짜. 아이고, 진짜, 지금, 와, 지금 짜증나네, 애들이. 와, 진짜 여러분들이 이거 해보세요. 진짜 짱나, 진짜 이거. 잠깐만.
잠깐만, 내 인챈트. 잠깐만, 인챈트. 펴. 아, 진짜. 아이고, 조용해라. 그래, 좀 조용 좀 해라. 뭐 이렇게 시끄러워갖고, 뭐. 진짜. 왜 이렇게 시끄러워, 진짜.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나가 가자. 아, 잠깐만, 저기에서. 아, 맞다, 저기서. 잠시만. 아, 상자에 다 버리고 와. 진짜. 아, 렉. 아렉. 아렉, 렉. 아, 렉, 렉. 아, 하여튼, 진짜. 아유, 짜증이 나게 해요. 여기서 뭐, 필요 없는 거 다 없애서 뭐. 무적이니까 뭐. 아, 진짜. 참 애들이 좀 짜증나게 하네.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, 네. 아이고. 곡괭이는 혹시나 모르니까 그런 것도 이 정도면 뭐. 잠깐만, 이것도 버려. 왜냐면 또 다른 걸 또 만들어야겠네, 새로. 아, 렉 걸려. 저를 또 안돼, 여기 약탈을 빼고 하고, 그 다음에 아이고, 됐다. 아, 맞다, 위에. 자, 이제 무적 안 해도 됩니다, 이제. 위에 거. 됐다. 됐어요. 자, 이제 무적 끌게요, 네. 아이고. 자, 이제 무적 꺼도 돼요, 네. 그 다음에, 여기다가, 난이도도 이제, 자, 맞춰. 지도 죽어요, 어차피. 네, 짜증날 때는 지금 좀 애들 좀 이걸로 확 그냥 진짜 뭐야 이거 함정인가봐. 함정이네.
그럼 이쪽이라는 뜻이네요. 아, 이것도 함정인데? 그럼 뭐지? 뭐야? <laughs> 뭐야, 뭐야? 뭐지? 뭐지? 그러면 뭐라 어떻게란 뜻이지? 아, 그때 곡괭이를 준 뜻이 아닌데 이건가? 이거를 캐라는 것 같기도 한데, 네, 가리님 좀 도와주세요.
뭐가?
뭐지? 아무것도 아닌데?